누가 나를 부르는 거야? 아이고, 메리 크리스마스! 왜 안 돼요? 네, 산타 할아버지가 얼마나 많이 커나 많아. 우와. 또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더 멋진 서준이 돼야 되는 거예요. 알겠지요? 네. 우리 성준이도 어이구, 이도 엄마 아빠 말씀 잘 들었어요? 우리 성준이도 엄마 아빠가 산타 할아버지한테 전화를 했어. 우리 성준이가 어린이집도 아주 잘 지내고 잘 가고 아주 건강하게 잘 자랐으니까 선물을 꼭 전해달라고 했단 말이야. 우리 성준이 정말 맞아요? 그래요. 그럼 이제 내년에도 엄마 아빠 말씀 더 잘 듣고 건강한 성준이 돼야 됩니다. 자, 약속. 응. 자, 주원이! 산타 할아버지가 우리 주원이 씩씩한 거 알고 있었는데 이제 보니까 잘 때 쪽쪽이로 하고 자더라고. 주원이 맞아요?
네.
쪽쪽이는 형아가 하는 거예요? 애기가 하는 거예요? 주원이는 이제 애기예요? 형님이에요? 형님이에요. 이제는 쪽쪽이랑 인사하고 형님처럼 쪽쪽이 없이도 잘 잘 수 있지요? 좋아, 약속. 산타 할아버지랑 약속했으니까 우리 오늘은 쪽쪽이 없이 잘 자보는 거예요. 알겠지요? 메리 크리스마스!
주세요.
주여, 우와, 우와, 차! 우리 건우는 아주 씩씩해서 산타 할아버지가 흐뭇하게 잘 보고 있었어. 우리 건우 내년에 형님 돼서도 더 씩씩하고 멋진 건우 할 수 있지요?
네.
어우, 봐봐, 이렇게 씩씩하고 산타 할아버지가 하늘나라에서 다 들었단 말이야, 건우 목소리를. 그래서 우리 건우한테 선물을 줘야겠구만. 메리 크리스마스! 호담이 나오세요. 자, 우리 호담이도 웃자.